Feel like I'm sinking to hell. I'm sinking to hell. Nobody quite like you. Never arrives. Even though all you said is all we need is time. Yeah. Time never arrives. Even though all you said is
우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자, 요즘에 캠핑카, 이것도 핫 키워드예요. 제가 또 이런 냄새 잘 맡잖아요. 요거 좀 조회수 좀 잘 나오겠다, 요거 좀 좋은데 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찾아 좀 떠나다녔는데, 로디나 아니면 뭐 스타렉스 캠핑카라든지 뭐 다양한, 혹은 3억짜리 정말 비싼 캠핑카도 저희가 촬영을 했었습니다. 오늘은 좀 더 특별합니다. 보통 해외에서 들어오는 캠핑카는 좀 너무 고가이고, 그 다음에 아니면 뭐 레이 같은 기존에 나와 있던 차들을 그 업체에서 꾸며가지고 만들어내는 캠핑카들은 되게 많았는데요. 이 뒤에 있는 포레스트는 현대자동차와 성우모터스와 함께 합작을 해서 만든 캠핑카입니다. 현대자동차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일단 캠핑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포레스트가 출시가 되면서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죠. 아니 그동안 너무 캠핑카들이 비싸다, 아니 왜 좀 어떻게 좀 합리적인 가격 없냐, 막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포레스트가 첫 출시 가격이 4,890만 원인가 시작가가 그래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열광을 했죠. 야, 드디어 이제 캠핑카도 저렴한 시대가 열렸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요, 뭐 옵션 이것저것 다 하면 가격이 8,700만 원인가? 그만큼까지 올라갑니다. 물론 옵션가도 뭐 이거는 선택하는 사항이긴 한데요. 보통 한 100만 원 정도. 지금 옵션표 이게 보이죠? 선택사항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거의 뭐 풀옵션을 집어넣으면 8,700만 원 정도의 금액을 자랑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레스트, 저는 포레스트라 해가지고 뭐 숲 막 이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요. 포레스트의 포, 앞에 포는 포터의 포자를 따오고 rest는 휴식을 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차를 타고 떠나는 휴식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 포레스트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키가 정말 오질나게 많습니다. 시동 거는 키예요. 키가 뭐가 많냐?
그거 같아요. 감옥 간수 같아요.
그치, 감옥 이거 몰라요 여러분들? 내가 옛날에 이거 했던 거? 알아요. 이게 그 느낌이네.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 보이는 것처럼 굉장히 많은 그 들어간 입구들이 있어요. 뭐 잊지 말라고 뭐 smart bed key, main door key, 변기 오수통 키, 뭐 luggage door key, 뭐 되게 많은 키들이 있습니다. 다 이런 것들을 열기 위해 만들어 놓은 키죠. 일단 외장을 보면은 일반 포터에 좀 더 차가 커졌어요. 전폭도 넓어지고 전고가 많이 높아져서 웬만한 지하 주차장 사실 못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를 처음에 우리 집에 왔다가 다시 빠꾸시켰어요. 기사님이 이거 우리 집에 이거 못 들어갈 것 같은데요 라고 해서 바로 차를 빼서 지상 주차장에 주차를 해놓은 녀석이죠.
그리고 자, 요게 이제 그 창고 같은 개념이에요. 이거 보면은 luggage door. 자, 이 공간이 이 트렁크 공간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뭐 레저라 그래서 자전거도 많이들 갖고 다니잖아요. 뭐 자전거라든지 뭐 이런 짐 같은 거를 이 안에다가 실을 수가 있다 라고 봐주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지만 여기에 침대가 또 있어요. 주차를 하고 아, 여기서 캠핑을 해야겠다 라고 하면 이 버튼을 꾹 누르면 돼요. 열림을 누르면 이 공간이 나와요. 이런 것처럼. 자, 드디어 다 끝이 났습니다. 이 보이는 것처럼 여기에 지금 이제 다 나온 거예요. 이 공간이 바로 이제 그 캠핑카로 이제 사용하는 침실이죠. 솔직히 이런 거 약간 그거 약간 있지 않나? 그 해안가 도로 보면은 주차할 수 있는 데 있어요. 거기에 이거 딱 세워놓고 여기서 이거 딱 열고 뭐 딱 해변가에서 딱 바닷가 바라보면 야, 그게 5성급 호텔 아니냐? 자, 그리고 설명서에 보니까요, 이게 이걸 이렇게 앞으로 당겨 놓고 주행을 할 위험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락이 걸려서 이게 이렇게 빼놓으면 아예 주행이 안 된다고 합니다. 항상 이제 주행할 땐 요거를 안으로 접어서 집어넣고 원복을 한 다음에 주행을 해야 된다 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버튼들 두 개가 있는데 뭐 이거는 이제 오수 배출, 뭐 그 화장실에 썼던 뭐 용변이라든지 이런 걸 비울 때 요거 버튼 누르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있어요. 지금 보면은 자, 요게 있죠. 이게 뭐냐면 바로 이제 이 위에 있는 그 폴대를 피는 겁니다. 이거 어닝이라고 하나요? 네. 어닝을 필 수 있는데, 자, 어닝 한번 펴보도록 하죠. 자, 어닝을 피는 것도 되게 간편합니다. 뭐 좀 고가의 제품들로 이 어닝이 자동으로 되는 것도 있다고 하던데, 이 포레스트는 이 여기 잡고 그냥 요 상태로 요거를 돌리면 돼요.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사실 큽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 됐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나서 이 안에 보면 여기 대가 있는데 요걸 풀고, 제가 캠핑을 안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손이요, 아우, 많이 가요. 난 캠핑 체질은 아닌가 봐. 이거 왜 안 풀려? 다시 할게요. 됐어요. 아, 참. 그 다음에 이렇게 딱 고정해 주면
와, 너무 멋있는데요?
뭔가 좀 놀러 온 듯한 그런 느낌을 딱 받게 합니다. 여기에 이제 딱 좋은 건 보통 이 안에 딱 접이식 테이블이나 의자를 구비해 놓은 다음에 여기 펴가지고 앉아서 뭐 맥주나, 여기 그냥 그 있잖아요. 물론 내가 이런 거 피는 걸 귀찮아해요. 이런 거 싫어하는데 그냥 한번 펴놓으니까 굉장히 좋긴 하네요. 근데 이게 현대에서 보증을 해주기 때문에 뭐 잔고장이나 뭐 고장 났을 때 AS에 대한 건 걱정 없을 거라고 사실 생각을 해요. 일단 이게 차가 원체 넓고 크잖아요. 그래서 사각지대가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이 앞에 있는 거울 통해서 앞부분도 볼 수 있고요. 이 집 보면은 뒤에가 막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안에 캠핑카 이 뒤에 지금 이 공간이 있기 때문에 운전석에서는 이 뒤에가 안 보여요. 백미러가 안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이는 것처럼 카메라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후진을 할 때는 직접 보는 게 아니라 이 카메라를 통해서 뒤를 볼 수 있는 거죠. 자, 캠핑카의 묘미는 아무래도 실내겠죠? 이 캠핑카 안으로 한번 바로 가도록 하죠. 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문 여는 거 이것도 원래 다 잠글 수 있어요. 키 많죠? 그래서 다 잠글 수가 있고요. 안에 들어가 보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소개하도록 하죠. 포레스트, 바로 실내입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거 이제 문 여는 이 안에서 여는 손잡이죠? 안에서 여는 손잡이고, 이거는 뭐 어떻게 여냐 이거? 역시 캠핑카 세규맨이 여러분들 이게 우리 PD들의 색깔이 확실해요. 이런 거 다 되게 잘 알더라고. 그래서 캠핑카 딱 받아가지고 보통 시승차 받아도 우리 애들 별로 안 좋아하는데 되게 막 신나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재밌다 생각 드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햇빛 가리개잖아요. 이게 실내 공간 보호해주는 햇빛 가리개가 이쪽에 있고요. 요게 처음에 뭔지 이제 고민했는데요. 이게 뭐냐면 신발 같은 거 집어넣는데 실내와 넣는 곳, 이 공간이에요. 이게 어디서 봤냐면 여기서 맨 처음에 보지 않고 그 3억짜리 그 200호인가 100호인가 그 해외에서 들어온 캠핑카 있어요. 거기에 이거 있거든요. 이게 여기에다 이제 신발 같은 거 집어넣고, 보통 얘는 지금 그냥 신발 신고 들어가는데 슬리퍼나 이제 맨발로 돌아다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 때문에 여기에 이제 운동화나 슬리퍼 같은 이제 신발 같은 걸 집어넣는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거의 모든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트림은 세 가지예요. 엔트리, 스탠다드, 디럭스 세 가지가 있고, 컴포트 패키지 1, 컴포트 패키지 2, 컴포트 패키지 3와 냉난방 패키지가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디럭스에 거의 모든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차가 생각보다 좀 좋아요. 전 처음에 봤을 때는 별로일 것 같다라는 생각도 했는데 생각보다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지금 시동을 안 걸었어요. 차에 시동을 안 걸었는데 무시동 에어컨, 뭐 이거 무시동 히터, 뭐 무시동 에어컨이라는 거는 캠핑카를 좀 좋아하고 아시는 분들은 좀 많이 아시잖아요. 그게 바로 여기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날이 오늘 굉장히 더워요. 거의 폭염이에요. 36도인가요? 오늘 34도인가 굉장히 더운데 이 무시동, 시동을 안 걸었는데도 이 에어컨이 좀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패널이 있어요. 이 차량이 시동을 안 걸고 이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나옵니다. 보통 지금 몇 시간 정도 되나요? 이게 시동을 안 걸고
8시간 9시간 정도 나오는데 많을 때는 13시간까지 되더라고요. 13시간.
네, 아까 우리 지금 세균맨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8시간에서 9시간 정도는 시동을 걸지 않아도 이게 자동으로 히터가 돌아간다고 사실 합니다. 게다가 이 위에 보면은 그 태양열 그 패널이 있어요. 이 위 천장에. 그래서 그 햇빛을 받으면 충전도 되고, 만약에 이제 이 배터리가 다 되면 이제 주행을 또 하잖아요. 그 주행할 때 자동적으로 또 배터리도 충전이 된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불을 끄고 켤 수 있는 그런 패널들을 여기 중간에서 할 수 있고요. 취침 모드를 하면 이제 불이 다 꺼지고, 그 다음에 이제 블루투스를 연결을 해서 노래나 이런 것들도 이 안에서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창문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창문들이 있는데요. 이게 지금 이게 보면 이렇게 아예 안 보이게, 실내를 아예 안 보이게 하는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내려서 살짝 이렇게 보일 듯 말 듯 좀 하는 것도 있고요. 반대로 요거를 이런 식으로 딱 나눈 다음에 요걸 이제 풀면요. 풀면 이런 식으로 창문이 또 열려요. 야, 이 네.
대표님 근데 그 위에 거 방충망 아닌가요?
아, 이거 봐. 야, 역시 캠핑 좀 해본 사람들은 아는구나. 방충망이네. 이게 그냥 열리면 이제 벌레 들어오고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야, 좋다. 야, 기가 막히다. 이렇게 해가지고 감성이 있다. 솔직히 지금 얘 옵션가 다 하면 8천만 원이잖아요. 8,300만 원 정도 하는데 금액이 싸지가 않아서 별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8천만 원어치에 대한 값어치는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런데 이제 수납 공간도 이 위쪽이랑 그다음에 이 부분도 수납 공간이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위에 침대가 있어요. 그리고 이 앞에는 이제 커튼이 이제 쳐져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운전석과 함께 이제 연결되는 공간이 바로 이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공간은 뭐냐면요, 냉장고입니다. 냉장고가 이 안에 있고, 이 여기 위에는 냉동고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음식이라든지 음료수, 음료수 같은 거를 이 안에 넣어두면 좀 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이거 하나면 웬만한 호텔 다 갈 수 있네. 자, 뒤 침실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테이블이 있습니다. 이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지금 또 레버가 있거든요. 이 레버를 통해서 이걸 이렇게 앞으로 뒤로 이렇게 이동도 시킬 수 있고요. 이거를 또 밑으로 쭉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봤을 때 야, 침대가 이거 또 어디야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이거 수동을 내리고 이 버튼을 꾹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내려가요. 이게 쭉 내려가면 이 공간에 침대가 하나 더 생깁니다. 그리고 이 안에 사다리가 있는데 그 사다리를 연결해서, 이게 보이시죠? 연결해서 위로 올라가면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거죠. 저 위에 우리 지금 그 한 분 저기 알바 고용하셨어요. 지금 누워있는데 어떻게 편하신가요?
아, 충분히 이거 안 내려도 여기만 해도 저 혼자는 끄떡 없겠어요.
네. 아, 네. 저 일당은 했고요. 자, 이렇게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쪽에는 이제 싱크대, 여기 보시면 싱크대 공간과 그리고 요거는 뭘까요? 수납 공간, 그 다음에 이제 전자레인지, 그리고 다 수납 공간이네요. 야, 이거 수납, 여기 이런 거 보니까 배고프다. 밥 먹고 싶네요. 그리고 이 위에는 이제 TV와 여기 에어컨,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샤워 공간이 사실 있어요. 이 안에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샤워를 해도 문제가 없어요. 화장실도 여기가 준비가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 뒤에 우리가 이렇게 열었잖아요. 이 공간이 바로 이제 그 메인, 이쪽 앞에도 잘 수가 있고요. 이 뒤쪽에 이용을 해서 침실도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메인 공간에 왔습니다. 여기 환풍기도 여기 있구나. 환풍기도 있고, 현대, 현대차에서 이제 판매한다는 거죠. 현대 포터와 성우모터스와 함께 이렇게 만드는 건데요. 저 생각보다 퀄리티 별로일 줄 알고 진짜 기대 하나도 안 했는데 생각보다 좋네요. 이쪽에 수납 공간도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콘센트 120V 콘센트 연결하는 공간이랑, 아, 불 켜고 불 끄는 것도 여기 있네. 아, 야, 근데 진짜 좋다 이거. 이런 거 그냥 침대 비계같이 이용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런 것처럼. 그리고 여자친구랑 함께, 가족들이랑 함께 오면 이제 이런 거 열면 이게 바로 뭐 낙원 아니겠니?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보면 이게 바로 낙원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지금 심지어 또 밖에 비 와요. 이런 감성 때문에 사실 이제 캠핑카를 많이 구매를 하시는 거죠. 좋네요. 자, 내려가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포레스트를 한번 또 둘러봤습니다. 근데 운치 있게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근데 오히려 이렇게 비가 오니까 운치가 있네요. 야, 멋있네요. 근데 솔직하게 진짜 객관적으로 저는 물론 제가 캠핑을 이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포레스트를 둘러보면서 뭐 이런 기능들이 있다, 여기에는 뭐 이렇게 나오는 게 또 있다, 뭐 어떤 이런 기능들이 있다라고 설명을 지금 그냥 드린 거고, 만약에 기회가 되고 이 차를 좀 더 많이 길게 받았으면, 원래 주말에 받았으면 캠핑도 좀 갈까 했는데 제가 받은 날이 평일날 받다 보니까 캠핑은 못 떠났어요. 근데 와우, 리얼이다. 근데 이런 게 재밌어요. 이런 게 바로 캠핑의 묘미 아니에요, 근데? 근데 이제 캠핑을 좋아하지 않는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사실 굳이 이만한 금액을 주고 살 만한 가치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작 가격은 뭐 4,800만 원이라고는 하는데요. 진짜 4,800이면 아무것도 없어요. 무시동 에어컨도 없죠. 네, 뭐 전자레인지, TV, 냉난방도 안 되고 그냥 말 그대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죽으라는 얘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옵션을 어느 정도 좀 추가하게 되게 되면 디럭스 정도는 돼요. 그러면 7,700에 뭐 냉난방 시스템이 뭐 한 700만 원인가 600만 원 정도 하면 8천만 원은 줘야 지금 이게 딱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8천만 원을 주고 살 만한 가치는 그냥 개인적으로 좀 아깝지 않나라는 생각은 듭니다. 여러분은 어떨 것 같아요?
전 돈이 많다면.
솔직히 돈이 많다면 산다. 우리 심 과장은.
그냥 돈이 많은 여유가 있으면.
어쨌든 여러분들 현대에서 만든 4,800만원짜리 포레스트, 물론 얘는 8,300만원 정도예요. 거의 두 배, 야, 두 배다. 야, 깡통이랑 두 배네. 어쨌든 포레스트 리뷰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거 최고 속력이 제한 걸려 있어요.
네. 아, 알아요. 그 얘기 깜빡 안 했는데 이 최고 속력이 여러분들 110km까지 제한돼 있습니다. 그거 좀 알아두셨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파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PD들의 색깔이 확실해요. 일단 저는요, 그 캥거루족? 아, 캥거루족이라가 아니라 약간 방풍 쪽이에요. 그냥 놀러 가면 호텔이나 이런 데 잡아놓고 거기서 벗어나진 않습니다. 그냥 거기서 모든 걸 다 해결해요. 근데 우리 방금 나왔던 세균맨은 놀러 다니는 거 좋아해요. 막 캠핑 좋아하고 막 낚시 좋아하고 막 귀찮은 거 좋아하고. 왜 그러는 거예요? 그거 재밌어요?
열심히 사는 거죠.
그러니까.